병원 복도의 차가운 벽에 기대어 서 있던 그 순간 나는 평생 잊지 못할 속삭임을 들었다. 이건 병이 아니야. 독이야. 그리고 그 독을 준 사람은 바로 이 방에 있어. 남편 민호의 이름이 언급되자 내 심장은 얼어붙었다. 그날 우리 가족의 악몽이 시작된 줄 알았지만 사실 그건 이미 이 년째 이어져온 지옥이었다. 서울의 번화한 도심에서 우리 부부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다. 민호는 아이티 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하며 나 지은은 집에서 프리랜서 번역 일을 하며 가정을 지켰다. 결혼한 지 오 년, 우리는 서로의 유일한 버팀목이었다. 그런데 민호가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다. 처음엔 피로와 메스꺼움으로 시작해 관절 통증과 현기증으로 번졌다. 의사들은 원인을 찾지 못했다. 미지의 만성피로 증후군이라고만 할 뿐이었다. 민호는 직장을 그만두고 취미마저 포기했다. 우리 침실은 병실처럼 변해버렸다. 그 전쟁 같은 나날에 유일한 동지가 시어머니 영자 씨였다. 영자 씨는 매일 아침 우리 집으로 오셨다. 지은아, 이 약초차가 좋을 거야. 우리 집안 비방이야. 염증의 최고지 하시며 따뜻한 미소로 차를 타주시곤 했다. 아니면 영양죽을 끓여왔어. 소화가 잘 돼서 민호가 먹기 좋을 거야 하시며 직접 만든 죽을 가져오셨다. 영자 씨는 민호의 유일한 아들이었고 그분의 사랑은 무한했다. 민호도 어머니를 무척 따랐다. 엄마가 있어서 다행이야 하며 그분의 차와 죽을 순순히 먹었다. 나도 그랬다. 영자 씨는 나를 안아주시며 함께 이겨내자. 어머니의 사랑은 강하단다 하시곤 했다. 그분 덕에 나는 에런즈즈를 볼 수 있었고 약 관리를 맡기고 쉴 수 있었다. 하지만 민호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다. 좋은 날은 사라지고 나쁜 날만 깊어졌다. 마지막 희망은 서울의 유명한 대학병원 진단 전문의였다. 그날 나는 긴장된 희망으로 병원에 갔다. 영자 씨도 함께였다. 의사는 혈액검사와 스캔을 반복하며 증상이 너무 산만해요. 어떤 병도 맞지 않아요. 라고 했다. 그러더니 혈액의 중금속 독성, 특히 비소 수치가 이상하게 변동적이에요. 만성 중독이에요. 일상 환경에서 누군가 또는 무언가가 천천히 독을 주고 있어요. 그 말은 공기를 얼렸다.
나는 환경 요인을 생각했다. 오래된 아파트 배관, 공원 농약. 의사는 우리를 따로 불러 물었다. 영자 씨 먼저, 그 다음 나. 나는 영자 씨의 헌신을 칭찬하며 그분이 민호의 식단을 관리한다고 말했다. 그분 없인 못 버텼어요. 그날 우리는 더 많은 검사를 받으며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 후 영자 씨는 변했다. 이제 아무것도 믿을 수 없어. 지은합 하시며 우리 부엌을 장악하셨다. 선반을 비우고 내가 직접 재료 사서 요리할게. 사설 농장에서 가져온 거야 하시며 모든 식사를 통제하셨다. 내 요리는 부드럽게 거절당했다. 위험할 수 있어. 내가 할게. 나는 참았다. 민호를 위한 희생이라고. 하지만 불안의 씨앗이 싹텄다. 민호의 나쁜 날이 영자 씨의 특별죽 큰 그릇을 먹은 후에 자주 왔다. 그분이 민호의 전용 찻잔을 직접 세척하는 것도 이상했다. 한 달 후 내가 직접 만든 달국을 민호가 먹고 기운을 차렸다. 영자 씨가 보시고 좋아 보이네 하셨지만 다음 날 그 냄비가 사라졌다. 냄새가 이상해서 버렸어. 걱정 마. 내가 죽 가져왔어. 그 순간 차가운 공포가 스쳤다. 하지만 증거 없이 어떻게? 영자 씨는 성녀 같았고 민호는 그분을 사랑했다. 나는 침묵했다. 내 직감을 희생하며 두 달간 나는 집에서 이방인처럼 살았다. 영자 씨의 움직임을 지켜봤다. 그분의 사랑이 민호를 죽이고 있음을 알면서도 증거가 없어 입을 다물었다. 비난하면 민호의 심장을 찢을 테니까. 그 위기는 토요일 아침 왔다. 영자 씨가 일찍 오시며 특별 영양죽을 가져오셨다. 민호가 큰 잔을 마시고 한 시간 후 경련이 왔다. 눈이 뒤집히고 목에서 끔찍한 소리가 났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구급차를 불렀다. 병원으로 가는 길, 영자 씨는 앞좌석에서 울부짖었지만 그 눈은 차갑고 계산적이었다. 아이씨유에서 기다리며 영자 씨가 환경 독소야. 내가 말했잖아 하시며 이야기를 왜곡했다. 의사가 나와 디제 범죄 수사예요 라고 했다. 그는 다른 의사와 상의하러 갔고 나는 커피 핑계로 따라갔다. 모퉁이에서 들었다. 비소 중독이 극심해. 오늘 아침 대량 투여야. 뮌하우젠 대리 증후군이야. 간병인이 범인이지. 어머니일 거야. 아내 증언에 따르면 식단 통제하잖아. 세상이 멈췄다. 내 의심이 사실이었다. 영자 씨는 괴물이었다. 의사들이 경찰을 부르지만 나는 그분의 연기를 알았다. 혈액 검사만으론 부족. 무기가 필요했다.
영자 씨의 가방이 의자에 놓여 있었다. 그분은 화장실에 갔고 나는 육십 초 안에 행동했다. 가방을 열자 작은 유리병이 있었다. 투명한 액체, 냄새 없음. 나는 사진을 찍었다. 병과 지갑 아이디 함께. 증거. 병을 제자리에 두고 가방을 놓자 영자 씨가 나왔다. 소식 있어? 아니요. 곧 의사와 경찰이 왔다. 영자 씨, 그분은 연기했다. 민호가. 내 아들이. 장기중독 피해자예요. 나는 말했다. 시어머니 가방에 작은 병이 있어요. 그게 뭐죠? 그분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런 거 없어. 변호사 불러. 하지만 영장은 이미 있었다. 가방을 열자 병이 나왔다. 영자 씨는 쓰러졌다. 마지막 연기. 이후 그분은 병원 감시하에 갔고 병은 증거로. 나는 민호에게 진실을 말했다. 엄마가 독을 줬어. 민호의 얼굴은 혼란, 깨달음, 슬픔으로 물들었다. 수사는 드러냈다. 동기는 돈이 아니었다. 병적인 소유욕. 아들을 영원히 어린아이로, 민호를 약하게 만들어 나를 간호사로, 자신을 구원자로. 재판은 빨랐다. 숨겨진 카메라 증거로 그분은 정신병원에 갔다. 민호의 몸은 회복됐지만 마음의 독은 깊었다. 분노와 슬픔의 날들. 우리는 서로 붙잡았다. 이 년 후 우리는 작은 집으로 이사했다. 민호는 약간 절뚝거리지만 살아있다. 오늘 아침 우리 아들과 야구를 하며 웃는 그를 보며 평화를 느꼈다. 배신의 대가는 컸지만 우리는 살아남았다. 사랑은 더 강해졌다.